문제가 풀리는 문깨비.
네, 안녕하십니까. 문깨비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자료는 중개사법의 결격사유에 관한 내용입니다. 매년 출제가 되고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파악을 하신다고 하면 한 문제를 따고 가시는 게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자료와 문깨비 프로그램 안에서 어떻게 공부하실지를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결격 사유에 대한 정리한 자료를 말씀을 드릴 텐데, 1번이라고 쓰인 자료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자료가 실제로는 같은 내용입니다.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집행이 종료된 자는 종료된 날로부터 3년간의 결격 사유에 해당된다. 27회차에 나왔던 문제 지문이고, 최근에 모의고사라든지 이런 형태의 지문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모의고사를 묶어서 첫 번째 개념이라고 이렇게 자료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개념은 집행유예를 받았을 때는 그 유예기간 중에 있을 때는 결격사유에 해당되고 유예기간이 지나야지만이 결격사유에서 벗어난다라는 지문이 거의 10년 사이에 매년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작년에도 나왔었고 계속 출제가 되어 있는 아주 중요한 지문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총 개념은 14개 개념에 대해 가지고 기출 지문을 모아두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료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나와 있는 지문들을 모아둔 건데, 결격 사유에 해당되는 경우와 결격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를 구분해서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특히 1번 지문 같은 경우에는 작년 같은 경우에도 서술형으로 문제가 출제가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자료는 지문들을 OX로 구분해서 문제를 풀어보실 수 있게 만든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지문들이 정답지라고 보시면 되니까 요 자료를 참조하시면서 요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깨비 프로그램 안에서는 어떻게 공부를 하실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 결격 사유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문제를 풀어보시고 싶으시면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 처음에 공부를 하실 때는 학습 버튼을 누르셔서 결격 사유에 대한 내용을 먼저 보시고, 자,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테이블 형태로 만들어 놓은 핵심 자료가 되고, 두 번째는 일반 기본서 요약 자료가 되겠습니다. 특히 이 붉은색 버튼은 실제 문제가 나왔던 기출 지문들을 보여주는 버튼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보시면서 오른쪽에 있는 기출 지문들 같이 링크를 해서 공부를 하시면 효과가 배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쭉 보시고 왼쪽에 있는 이 물음표를 누르시면 결격 사유에 관한 문제만 계속 무한 반복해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 문제를 읽어보시고 정답 체크하시고 확인하시고, 그리고 매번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 저희 문깨비에서 나오는 지문들은 모든 회차들이 섞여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회차 문제를 푸시는 것보다 몇 배 좋은 효과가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결격 사유는 이런 테이블들인데, 마찬가지로 이 내용들을 공부를 하신 다음에 물음표를 누르시면 계속 반복해서 문제를 푸실 수가 있습니다. 학습에서 기본적인 공부를 하신 다음에 실제 시험에 나오는 형태의 문제를 풀어보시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실전에 있는 결격사유 버튼을 누르시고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7문제가 나가니까 다 보시고 나서 결과 보기에서 한 번 더 확인하시고, 그리고 한 번 더 풀어보시고 싶다 하면은 재도전을 누르면 또다시 7문제가 계속 반복해서 문제가 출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결격사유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고, 다음에는 다른 내용으로 한 번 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